미간. 약간 단짠이긴 한데 맛있어요. 음. 후와후와의 피스타치오 롤. 쑥만자.
크림이 이렇게 다르다. 이거는 진짜 식빵 맛이다.
음.
작년에 먹어봤어. 다르죠?
맛 자체는 비슷한 것 같은데?
근데 약간 크림이 작년엔 더 크림치즈 같은 느낌이었어.
그냥 크림이 기억 안 나. 난 이 안에 있는 이 쑥?
진짜? 크림이 정말 시원해.
줄기라 해야 되나? 이게 너무 맛있었어서.
음,
아, 사진 찍고 왔더니 딱 좋은 온도로 식었어. 아, 콩 진짜 오랜만에. 저번에 왔을 때 콩 먹었어야 했어. 음.
이거지.
음. 미간.
설레.
맛있더라.
먹어봤어?
아, 이거 콩에 묻은 거. 우와.
바닥지가 내가 생각한 느낌이 아니야.
음.
느낌이 아니라.
엄청 부드러운데? 맛있다. 헉!
맛있다, 이거.
음. 음. 완전 리프레시다. 은근 상큼해. 맛있다. 역시 키에리. 음.
아니, 이거는 크림이랑 같이 먹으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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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도 있고.
제가 내가 생각하는 그냥 맨날 옛날 집에 아몬드 브리즈나 다른 거에 타 먹으면 맛있는 완전 감자치즈랑
이거는 윤달베이커리의 피스타치오 삼각인데 오늘 배송 와서 얼리지 않고 먹는 거예요. 반쪽은 F급 했습니다. F급하고 안 얼리고 먹을 거예요. 그냥 한 김 식혀서. 음. 음. 고소하다. 음. 음.
음. 완전 치덕거리면서 목 맥히는. 마이크 다시 하기 귀찮으니까. 아. 음. 그 피스타치오의 눅진한 맛이 진한 편. 음. 배송 온 당일에 먹는 삼각이는 처음인데 되게 부드러우면서 입안에 들어오면 그 수분을 앗아가고 되게 뻑뻑 목 맥히는 식감. 다음은 F급하고 식힌 거. 조금 더 단단한 느낌이 들어요. 음. 바삭하네. 음. 음. 통피스타치오 씹히는 게 너무 좋아요. 근데 역시 여전히 목 맥혀. 아, 목 맥힐 때 이렇게 한 번씩 뚫어주면 그 쾌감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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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F급만 하고 식혀도 좀 바삭하구나. 음. 맛있다. 음. 오늘 제가 고른 빵 소금 초코 몽실이에요. 윤달베이커리 거고 위에 소금은 제가 뿌렸어요. 펄솔트. 짠, 단면. 마이크를 안 껐네? 처음 먹는 척 리액션을 해볼게요. 음. 와, 이거 펄솔트 진짜 킥 완전 잘 뿌렸다. 이렇게 민트 초코 그릭 요거트. 음. 맛있다. 음. 초코 냄새. 봉실 자체에서는 음, 약간 물탄 초코 맛? 음, 되게 연한 초코 맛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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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펄솔트 너무 잘 뿌렸어. 오레오 봉스놀라.
음. 음. 맛있어. 소금 때문에 단짠단짠. 음. 완전 퐁신퐁신한. 음. 진짜 맛있었다. 저 초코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아시죠? 짠! 이거는 데이베이크샵의 피넛버터 납작이 쿠키예요. 음? 피스타치오 납작이 쿠키 먹었을 땐 좀 더 오독하면서 바삭한 느낌이었는데 얘는 그냥 파스스한 바삭함이에요. 음. 쿠키 샌드 먹는 그런 느낌? 음, 진짜 고소하다. 음. 피넛버터스러운 맛보단 쿠키 샌드 같은 맛. 음. 파샥파샥하게 씹히면서 이 땅콩 씹힐 때도 고소하고. 음. 음. 음, 음, 음. 뭐지? 꽝꽝 얼렸는데 그냥 구운 거 바로 먹는 느낌이에요. 음. 고소해서 맛있어. 음. 땅콩도 엄청 많고. 음. 피넛버터 쿠키 옛날에 한번 만들어본 적 있는데 지난 거에 비해 되게 퍽퍽했거든요. 근데 얘는 퍽퍽한 느낌은 음.
진짜 비건인데 비건 같지 않다. 너무 맛있어. 음, 뭘까요? 음, 진짜 고소해. 약간 배가 안 차서 가져온 <clears throat> 황치즈 쿠키. 짭짤한 걸로 마무리할게요. 음, 꾸덕해. 약간 단짠이긴 한데 맛있어요. 보면 약간 쿠키지에 설탕 입자 같은 게 보여요. 음. 음. 쿠키지는 달달한 편. 음. 그 아까 그 말한 설탕 입자가 씹히네요. 그치만 음. 단짠단짠. 운동하고 와서 점심으로 빵 먹다가 어? 딸기 가셨다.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오래 먹긴 했어. 짠! 음! 봉스놀라 초코 바나나 맛도 제가 좋아하는 맛 중에 하나예요. 안 좋아하는 맛이 없긴 한데 초코인데 맛있어. 본디에 이거 뭐였지? 메이플 피칸 쌀쿠키. 음. 우와, 피칸의 고소한 맛이 너무 잘 느껴져. 음. 은은하게 메이플 향도 올라오는데 진짜 잘 어울려.
음, 너무 맛있잖아. 음, 대박. 왜 영업 종료? 왜지? 음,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는 피스타치오 쌀쿠키. 음. 음. 피스타치오의 nutty함이 되게 진해요. 근데 피초보다 메이플 피칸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만든 앵그리볼인데 테스트 겸 먹어볼게요. 이거는 황치즈 맛. 음, 끝에 치즈 맛이 올라오네. 음, 말차 맛. 음. 짠! 피스타치오 삼각입니다. 이거는 그냥 얼먹이 맛있어서 저는 얼먹해 먹으려고요. 음, 얼먹이 맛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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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스타치오 눅진한 맛이 좀 잘 느껴지는 편? 음. 그 원더풀 피스타치오 아세요? 코스트코에 파는 거 있는데 그 피스타치오 까먹는 느낌? 음. 봉실이보다 삼각이가 더 맛있어요. 피스타치오. 음.
음, 약간 음, 두유 같은 맛도 나요. 제가 알기론 두유는 안 들어가는데 두유는 안 들어가는데 아마 고소해서 그런 거 아닐까요? 음, 음, 맛있다. 이게 냉동고에서 숙성시킬수록 맛있어지나? 음. 저번에 먹었을 때보다 훨씬 맛있다. 음. 얘는 어떻게 먹을수록 맛있죠? 분명 저번에는 엄청 연했는데 오늘은 꽤 고소하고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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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스타치오 씹히는 게 킥이다. 음. 맛있었다. 후식 가져올게요. 아, 더워. 후식 가져왔어요. 이거는 후와후와의 피스타치오 롤. 어, 이거 진짜 산지 꽤 됐는데 이제야 먹네요. 얼른 먹어볼게요. 음. 음. 올렸다가 해동한 건데도 쫀쫀해요. 통신? 음. 맛있어. 달긴 단데 맛있다. 피스타치오 맛도 잘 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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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피스타치오 크림이 들어있네요. 크림만 먹어볼까? 음, 달아. 크림이 진짜 달다. 음. 피스타치오 씹히는 느낌도 좋고, 음, 약간 피스타치오가 잣 씹는 것 같다. 음. 이 빵피가 너무 맛있다.
음, 음, 먹을수록 달긴 하다. 어쨌든 후식 잘 먹었습니다.